안녕하세요. 도미넌스 분봉 차트입니다. 빠르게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헤드앤숄더를 그려주면서 하락했죠. 여기를 그려주고 여기 이탈하고 하락. 도미넌스가 하락하면 비트코인은 상승입니다. 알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여기도 보시면 어때요? 헤드앤숄더를 그려주었고 이탈했죠. 이탈하고 지지선 받고 올라왔지만 여기서 다시 저항을 맞고 내려가는 그림입니다. 비트코인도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도 보면 여기서 헤드앤숄더가 아닌 역해숄을 만들어주고 돌파하면서 큰 상승을 이뤄냈죠. 여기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똑같이 그려주면서 상승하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뚫고 여기서 횡보하던가 이대로 여기서 횡보를 할 수도 있겠죠. 다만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서 이 지지선에서 강한 반등으로 W를 그어주면서 상승하게 되면 좋지 않습니다. 여기 우측 어깨를 돌파하는지 아니면 여기서 하락하는 게 보이는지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헤드앤숄더를 그려주면서 완성하면서 한 번 더 이탈을 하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